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투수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두 번째 등판에서 뛰어난 투구를 펼쳤다는 소식은 팀의 큰 기쁨이었겠네요. 박진만 감독이 후라도의 8이닝 역투에 대해 200% 자기 역할을 소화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점에서 후라도가 팀의 중요한 선수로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후라도의 안정적인 투구가 삼성의 시즌 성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후라도가 지난 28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전에서 선발 등판에 8이닝 동안 99구를 던지며 4피안타 11탈3진 2실점으로 뛰어난 투구를 펼쳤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99구로 8이닝을 소화하며 타선의 지원 없이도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였고 11탈3진은 그의 높은 구위와 제구력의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후라도의 이런 성과는 팀의 중요한 승리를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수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해낸 경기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후라도는 시즌 첫 등판에서도 훌륭한 성적을 거두었네요. 지난 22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홈개막전에서 6이닝 동안 99를 던지며 8피안타, 1홈런, 5탈3진, 1볼넷, 2실점을 기록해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하고 시즌 첫 승을 챙겼습니다. 1볼넷과 5탈3진은 그의 제구력이 안정적이었음을 보여주며 홈런 1개를 제외하고는 큰 위기 없이 경기를 이끌어갔습니다. 후라도의 첫 승을 포함해 두 번째 등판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삼성의 선발 로테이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확실히 증명한 경기들이었네요. 후라도의 두 번째 선발 등판은 정말 인상적인 투구였네요. 1회 말 3자 범퇴로 깔끔하게 출발한 후 2회 말부터 본격적으로 탈삼진 퍼레이드를 시작하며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특히 2회 말에 모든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은 장면은 그의 구위가 절정에 달했음을 보여줍니다. 후라도의 체인지업이 정말 효과적이었고 두산 타자들이 그 변화구를 제대로 따라가지 못하고 헛스윙을 하는 모습은 그의 투구가 얼마나 위력적이었는지를 잘 나타냅니다. 후라도의 뛰어난 변화구와 제구력 덕분에 타자들이 쉽게 적응하지 못하고 고전했을 것 같습니다. 후라도는 3회 말에 갑자기 흔들리며 위기를 맞았습니다. 1사 후 정수빈의 기습번트에 출루를 허용했는데 원심은 아웃을 선언했으나 비디오 판독 결과 세이프가 번복되며 실점이 우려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어서 김재환에게 우전 안타를 맞고 강승호에게는 우중간으로 3루타를 허용하면서 2실점을 기록하게 되었죠. 이 구간에서 후라도가 흔들린 이유는 번트로 출루한 타자와 이어진 안타들이 계속해서 흐름을 끊지 못하게 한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라도는 이후의 상황에서 침착하게 투구를 이어갔고 8이닝을 소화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그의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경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후라도는 3회 말 위기를 넘긴 후 4회 말에도 침착하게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선두타자 양의지에게 볼넷을 내주었지만 이후 양석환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중요한 아웃을 하나 확보했습니다. 그 후 박준영을 병살타로 유도하면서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후라도는 상대의 기회를 확실히 차단하며 위기 상황을 잘 넘긴 덕분에 경기의 흐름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병살타 유도는 그의 뛰어난 제구력과 집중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후라도는 5회 말부터 7회 말까지 연속 3자범퇴 이닝을 기록하며 안정감을 되찾고 쾌속 질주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8회 말에도 선두타자 이유찬을 루킹 삼진으로 처리하며 이날 11번째 탈삼진을 기록, 그의 위력적인 구위가 계속해서 이어졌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후속타자 정수빈과 전다민을 범타로 처리하면서 8이닝을 완벽하게 책임졌습니다. 비록 팀 타선의 침묵으로 완투패를 당했지만 후라도의 투구는 그가 삼성의 일선발로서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한 경기였습니다. 후라도의 안정적인 투구와 뛰어난 집중력은 팀에 큰 신뢰를 주며 향후 더 많은 활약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후라도의 8이닝 완투패 투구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는 최근 완투를 하는 게 쉽지 않다이며 투구수 관리와 같은 부분에서 후라도가 매우 잘해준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후라도가 질선발답게 100%, 아니 200% 자기 역할을 충분히 소화했다고 말하며 후라도의 뛰어난 투구를 극찬했습니다. 특히 후라도 덕분에 불펜진을 아낄 수 있었고 그 덕분에 다음 경기에서 연패 탈출을 위해 불펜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후라도의 역할이 중요했음을 강조했습니다. 박 감독의 말처럼 후라도의 투구는 팀에 큰 도움이 되었고 후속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후라도는 지난해 겨울 삼성과 계약한 뒤 뱃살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몸 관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지만 박진만 감독은 후라도의 뱃살에 대해 체력 주머니라고 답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감독의 농담처럼 후라도는 자신의 몸 상태에 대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결국 뛰어난 투구력과 성실한 훈련으로 우려를 불식시킨 모습입니다. 후라도의 유머와 자신감 있는 태도가 팀 분위기에도 좋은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후라도에 대해 키움에 있을 때도 후라도 선수를 보면 조금 배가 있구나 생각했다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어서 그런데 그게 체력 주머니인 듯 싶다, 웃음, 라고 덧붙였고 후반기에도 구위가 떨어지지 않으며 제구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박 감독은 후라도의 몸 상태가 그만큼 강력한 체력을 뒷받침한다고 보고 그의 강한 체력과 지속적인 성과를 높이 평가한 셈입니다. 이런 유머와 함께 후라도에 대한 신뢰가 엿보이는 말씀이었네요. 삼성 라이온즈는 지난 29일 토종 에이스 원태인이 5이닝 2실점으로 건강한 복귀전을 치르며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에 더해 30일 선발 등판 예정인 데니 레예스도 정상 궤도에 오르면 후라도를 중심으로 리그 최강의 선발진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의 선발진이 이렇게 강력한 전력을 갖추게 되면 시즌 내내 높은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후라도, 원태인, 레예스가 함께하는 선발진은 팀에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